안녕하세요. 뜬금튜브의 뜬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갈비집을 갔었는데 바로 옆 건물인 여기에서 요렇게 KBS 생생정보에서 방영한 전국에서 제일 맛있고 값싼 영양 만점 짜장 2,000원, 짬뽕 3,500원이라는 문구를 보고서 다음에 꼭 와봐야겠다 생각하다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짜장 2,000원에 짬뽕 3,500원이면 군산에서도 꽤 가성비 있는 가격이지 않습니까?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평일 오후 2시가 넘은 시간이어서 한산했었는데 토요일 점심에는 꽤 많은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점으로 보았을 때 주말 장사는 꽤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자, 메뉴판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찹쌀탕수육 소 하나, 그리고 군만두 하나를 시켰습니다. 메뉴들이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짬뽕부터 해서 탕수육에 짜장. 자, 먼저 짜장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면이 색깔이 초록색이야. 맛있어 보이는데?
짜장면 면발을 자세히 보시면 약간 녹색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 면의 반죽에 파슬리, 찹쌀, 뽕잎, 검정 깻가루 등을 넣어서 먹었을 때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찹쌀 탕수육입니다. 8,000원이라는 가격이면 탕수육도 꽤 가성비 있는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삭바삭하니 소스 맛도 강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짬뽕입니다. 역시 면발은 짜장면발과 같이 초록빛의 건강한 그런 재료가 들어간 듯한 생면이었고요. 해물도 적당히 들어있고 짬뽕 한 그릇에 3,500원이면 부담 없이 만족스러운 가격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국물 맛은 꽤 간이 잘 밴 진한 국물 맛이었습니다.
국물 어때요?
맛있어. 됐어.
짜장면도 다 비볐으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때?
짠 짜잔, 군만두 나왔습니다. 사실 이 군만두는 제 짝꿍이 가장 좋아했어요. 개인적으로도 군만두 8개에 3,000원, 가격도 저렴해서 좋았고 군만두가 작지 않고 크기도 좋았고 바삭하니 맛도 좋았습니다.
맛 바꿀까?
먹는 중에 이날 제 여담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날 중고나라에서 아이폰 사기를 당해 경찰서를 다녀오는 길이었어요. 영상을 좀 더 잘 찍고 싶어서 핸드폰 교체 겸 구입하려 했는데 당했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날 기분이 드러나지 않아서 다행이긴 했는데 기분이 안 좋아도 배가 고픈지라 또 먹을 땐 맛있게 먹어지더라고요. 살면서 경찰서 갈 일이 거의 없었는데 이것도 경험이다 하고 다녀왔고요. 저는 그동안 중고거래를 많이 해왔지만 사기 한번 당한 적 없이 잘 거래를 해왔었고 이번에도 여지없이 통화도 하고 거래 이력도 보고 꼼꼼히 생각해서 거래를 했었는데 이렇게 당할 줄은 몰랐습니다. 하필 그동안 거래 금액 중에 가장 큰 거래 금액이었는데 그게 당해버렸습니다. 금액은 58만 원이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경험하지 마시고 새거 사시거나 직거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계산 도와드릴게요.
네.
16,500원이세요.